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A매치가 열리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K리그의 시계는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K리그에서 가장 또 하나의 큰 이슈라고 한다면 역시나 김천상무가 되겠는데요. 김천상무 십이 기가 이제 곧 입대를 하게 됩니다. 정정용 감독은 이 선수들을 상당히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들이 이번 십이 기에 배치가 되어 있고 또 어떤 영향들을 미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김천상무 십이 기 선수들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총 합해서 지금 열여섯 명의 선수가 입대를 하게 됐습니다. 키퍼에는 안준수 선수와 박만호 선수가 들어가게 됐고요. 수비진에는 김서진, 박민서, 변준수 선수가 입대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 자리에는 이강현, 그리고 정마호, 노경호, 윤재석, 홍시후, 그리고 공격진에는 강민규, 박용희, 이상헌, 정재민, 홍윤상, 그리고 강주혁 선수가 김천상무 십이 기로 입대 예정입니다. 자, 먼저 골키퍼부터 좀 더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depth를 보자면 백종범과 문현호 선수가 현재 김천상무에서 골키퍼로 유일하게 있는 선수들입니다. 이 선수들은 뭐 차기 국가대표급 골키퍼라고 이야기를 해도 뭐 전혀 손색이 없는 선수들이죠. 너무나 소속팀에서도 조금씩은 기회를 받던 선수들이었고, 특히나 백종범 선수는 주전으로 시즌을 좀 오래 뛴 경력도 있는 만큼 이 선수들은 향후의 성장이 기대되는 선수들인데요. 여기에 이제 안준수 선수와 박만호 선수가 합쳐지게 됩니다. 안준수 선수는 뭐 연령별 대표팀도 거쳤던 베테랑급 키퍼고요. 박만호 선수는 유망주 키퍼이기는 합니다만 또 그래도 대구에서 올 시즌 뭐 코리아컵이나 K리그는 소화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좀 보면 안준수 선수와 박만호 선수의 입대가 굉장히 또 키퍼진에는 안정감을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안준수를 중점으로 좀 키퍼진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백종범 선수와 문현호 선수가 이 안준수 선수와 함께 한다면 조금 더 이 tutoring을 받아서 올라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박만호 선수 역시 또 기대를 갖고 있는 선수인 만큼 이 안준수 선수와 함께해서 이 네 명의 키퍼 depth가 만들어진다면 어, 굉장히 김천상무는 좋은 전력을 가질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센터백 depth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센터백 기존 depth를 볼 텐데 김현우, 김민규, 이정택 이 세 명의 선수는 현재 김천 수비의 핵심 자원들로 자리를 잡은 상황입니다. 특히나 김현우 선수와 김민규 선수는 센터백을 주로 보지만 이정택 선수는 뭐 사이드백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김천이 수비 라인을 구성하는 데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변준수 선수가 들어오게 됩니다. 변준수는 뭐 지난 동아시안컵에도 그렇고 대표팀에도 충분히 불려갈 만한 센터백 유망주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고 실제로 광주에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줬었는데요. 이 변준수 선수가 들어옴으로써 그래도 이제 네 명으로 드디어 구성이 가능해졌던 김천상무의 센터백 라인입니다. 이게 사실 세 명이라고 하면 depth라고 부르기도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특히 김천의 특성상 뭐 유스를 올릴 수도 없기 때문에 이 선수가 특히나 변준수가 들어오면서 센터백 depth는 상당히 또 괜찮아질 거라는 예상이 되고요. 어, 이렇게 네 명이 구성된 센터백 어, 상당히 또 기대가 되는 라인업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풀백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좀 풀백을 보면 박철우, 박진석 선수가 왼쪽에 있고요. 오른쪽에는 김태환 선수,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정택 선수가 뛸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라인업의 십이 기는 김서진 그리고 박민서 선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출전 시간을 쌓아가고 있는 유망주 풀백들인데 뭐 특히 김서진 선수도 그렇고 박민서 선수도 그렇고 굉장히 또 어려서 앞으로가 좀 많이 기대되는 선수들입니다. 다만 이 라이트백이 채워지지 못했다는 게 좀 아쉬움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물론 주전급 센터백 세 명 있고 거기에 이제 이정택을 돌리면 뭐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떻게 과연 이걸 돌려서 기용을 하게 될지, 특히나 왼쪽 윙백이 네 명이나 있는 상황이라서 이걸 어떻게 또 가져가게 될지 이런 부분들은 좀 한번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금 풀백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선수들이 꽤 괜찮은 상황에 또 좋은 선수들이 들어오기는 한다, 이런 점들을 좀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미드필더로 넘어갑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depth는 임덕근, 박태준, 이찬욱, 이수빈 이 네 명의 선수가 또 경기를 소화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박태준과 이찬욱 선수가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던 김천상무의 중원입니다. 십이 기로는 이강현 그리고 정마호 선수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강현 선수도 그렇고 정마호 선수도 그렇고 일 부 그리고 이 부에서 모두 주목을 받고 있는 미드필더들이었습니다. 지금 어, 박태준 선수의 이 인상이 상당히 강력하게 나와서 어, 이미 군대를 갔다 온 저도 좀 무섭게 <laughs> 느껴지는 그런 점이 있는데요. 이강현 선수가 적응을 하게 된다면 이 강원에서 정말 좋았던 중원 조합인 박태준, 이강현 선수의 조합이 이번 또 김천에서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거기에 더해서 임덕근, 뭐 이수빈, 이찬욱 모두 나이가 많지 않은 유망주라고 부르기도 좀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 사이의 연령대에 있으면서 좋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한국 축구의 미래 삼선으로 불리는 정마호 선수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어, 삼선 depth는 어, 다른 어느 팀과 비교해도 꽤나 괜찮다, 그렇게 좀 구성이 되겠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중앙 미드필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 사 이를 쓰는 김천의 특성상 어, 수비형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를 가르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좀 보도록 한다면 중앙 미드필더 성격이 짙은 선수들로는 민경현, 뭐 김희석, 박세진 리그 내에서 괜찮은 활약을 보여줬었고, 김희석 선수는 지난해 강원이 준우승하는 데에서도 어느 정도 또 영향을 미쳤던 선수고요. 그리고 또 뭐 민경현 선수는 인천에서 중원으로 포지션을 바꾼 이후에 어, 굉장히 좋았던 그런 면들이 좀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노경호 선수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노경호 선수도 사실 뭐 팔 번과 육 번을 오갈 수 있는 선수라서 굉장히 또 좋은 하나의 전력 플러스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보다 많이 뛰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mid depth는 뭐 큰 걱정도 없고, 이건 뭐 K리그 내에서도 꽤나 손꼽히는 미드필더 조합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또 정정용 감독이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윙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병관, 김주찬, 김인균, 고재현 각 구단에 뭐 어느 정도는 주전급으로 뛸 수 있는 공격수들이고 실제로 뛰기도 했던 선수들이 한가득 또 모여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윤재석, 홍시후, 박용희, 홍윤상, 강주혁 이런 선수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이미 이 김천의 윙어들은 스타일도 좀 다양하고 다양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은데 거기에 또 다섯 명의 윙어가 들어오면서 물론 뭐 홍시후 선수의 포지션을 윙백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여러 가지가 들어오면서 어, 김천은 조금 더 다양하게 공기, 공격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또 선택지가 늘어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되면서 또 공격 상황에서 이 김천이 보여줄 모습들이 당연하게 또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특히 이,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울-, 윤재석이나 홍윤상 같은 경우에는 K리그에서도 계속해서 주전으로 뛰었고요. 일부에서도 전병관도 물론 그, 그러했지만 어쨌든 이 두 명의 선수들이 좀 출전 시간을 어느 정도 얻으면서 뛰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합류가 김천에게는 굉장히 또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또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앙공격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김천의 중앙공격수는 단 한 명, 이건희 선수밖에 없었습니다. 유일무이한 스트라이커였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십이 기로 들어오는 선수는 강민규, 정재민, 이상원입니다. 최전방에서 다양한 색채를 줄 수 있는 선수들이고요. 이 세 명의 플레이 스타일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중앙공격수 자리에서 이 선수들이 도와줄 수 있을 만한 측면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특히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드리고 싶고, 뭐 이건희 선수 혼자 버티고 있었던 최전방 라인에 여러 선수들이 큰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특히나 이 뭐 강민규 선수도 좋은 선수고 정재민 선수도 올해 굉장히 좋은 활약 보여줬고 이상원 선수도 올해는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스트라이커와 약간 처진 스트라이커 이 자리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만큼 어, 김천에게는 어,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또 들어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김천상무 십이 기 신병 들어올 선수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많은 전술적인 이야기를 드린다기보다는 어떤 선수 들어오고 뭐 어떻게 뎁스가 구성되고 이런 이야기들을 주로 드렸는데요. 사실 이게 십일월에 입대가 예정되어 있긴 합니다만 이 중요한 팀의 사정으로 인해서 입대를 미루는 경우가 없지는 않아서 그런 것들은 좀 결정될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으로 보이고, 과연 또 김 이게 사실 또 들어온다고 해도 바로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연 정정용 감독이 그동안 스쿼드를 좀 어떻게 구성을 해서 경기를 할까, 이런 부분들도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코가 좀 막혀있는 상황이라서 목소리가 좀 다소 좋지 않은데요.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한번 또 김천이 어떻게 구성하는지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